안녕하세요. 운세곰입니다. 오늘은 애인 또는 배우자 복이 있는 사주 케이스 세 가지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사주는 애인복 또는 배우자 복이 있을 확률이 꽤 높다. 사주 전체를 보지 않고도 어느 정도 좋은 애인을 만날 확률이 있는 사주들이다. 딱 이 정도로만 해석해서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애인복, 배우자 복이 있는 사주 케이스 세 가지에 대해 차근차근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애인복 있는 사주 케이스입니다. 내 사주 팔자에 여기 일지죠. 일지에 천을귀인의 글자가 들어있는 경우입니다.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천을귀인은 사주에서 큰 길성을 의미하는데요. 그런 천을귀인이 내 배우자를 나타내는, 내 애인을 나타내는 일지에 있다는 건 무슨 의미일까요? 이는 내 천을귀인의 프리미엄 효과로 인해 어느 정도 배우자 덕이 있을 확률이 높아졌다. 애인과 내가 길한 관계를 유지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일지에 천을귀인을 깔고 있는 사주는 과연 어떤 사주들이 있는지 그 일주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정유, 정해, 계묘, 계사일주에 해당되는 분들은 내 사주에 천을귀인이 일지에 들어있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명리에선 이 일주들을 일귀격이다 이렇게 부르곤 하는데요. 다만 천을귀인이 일지에 있다 하더라도 형충하거나 공망하면 천을귀인의 역할이 다소 제한될 순 있다. 이 점도 함께 덧붙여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두 번째로 배우자복 또는 애인복이 있는 사주 케이스입니다. 배우자 또는 애인과 내가 함께 삼기를 이루는 경우입니다. 애인과 내가 삼기를 이룬다고? 이건 또 무슨 말이냐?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리에서 삼기란 즉 천상삼기, 인중삼기, 지하삼기를 말하는데요. 천상삼기는 갑무경이라는 글자를, 인중삼기는 신임계라는 글자를, 마지막으로 지하삼기는 을병정, 이렇게 3세트가 바로 귀인성을 나타내는 삼기를 의미합니다. 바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내 사주에 갑목과 무토가 있고 내 애인이나 배우자의 사주에 천상삼기의 마지막 퍼즐이죠. 즉 경금이 있으면 이 커플은 갑무경, 천상삼기가 서로의 사주로 완성되어 삼기의 조화를 이루는 커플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삼기를 이루게 되는 사주들은 둘 사이가 케미가 좀 넘치고 또 서로 가치관을 공유하는 길한 관계로 발전할 확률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대개 이 삼기를 이루는 커플들의 스토리를 좀 들여다보면 보통 첫눈에 반했다는 이런 이야기도 자주 들리곤 하는데요. 천상삼기에 대해선 고전에서도 꽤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부분이니 기회가 되면 따로 클립을 통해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마지막이네요. 세 번째 애인복 배우자복이 있는 사주 케이스입니다. 여성의 경우는 남자를 뜻하는 관성이, 남성의 경우는 여성을 뜻하는 재성이 용신인 사주의 경우입니다. 용신은 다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내 사주에 무조건 도움을 주는 글자들을 의미하는데요. 여성에게 관성, 즉 정관, 편관은 육친상 남자를 의미하죠. 내 사주에 남자를 뜻하는 정관, 편관이 나에게 도움을 주는 용신의 글자라면 이는 내가 남자의 도움을, 남자의 덕이 있을 확률이 매우 높다. 나에게 길한 쪽으로 남자가 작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반대로 남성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요. 사주에서 재성, 편재, 정재가 용신이라는 뜻은 내가 그만큼 육친상 여성에게 도움을 받을 확률이 높다, 여성과의 인연이 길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런 경우는 여성, 남성이 애인이 아니라 배우자가 아니라 내 고객으로도 들어올 수 있고, 즉 업무적으로도 이 용신이 쓰일 수 있다는 점도 언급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 케이스의 경우도 용신이라는 것은 뒤집어 놓고 생각하면 내 사주의 가장 약한 부분, 약한 고리일 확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내 사주에 용신의 글자가 위태롭거나 운에서 용신의 글자가 공격당할 때는 이 용신을 보호하는 방향으로 내 전략을 짜면 좋다, 이렇게 덧붙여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애인복 또는 배우자복이 있는 사주 케이스 세 가지에 대해 오늘 알아보았는데요. 배우자복이 있냐 없냐 이런 건 결국 서로 간의 사주 원국을 봐야 하기 때문에 따라서 이런 케이스들이 있을 수 있구나, 이 정도로만 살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더, 궁합에 대해서 하나만 더 덧붙이고 영상 마치고 싶은데요. 애인과의 궁합을 볼 때 마치 합이 들면 무조건 좋고 충형살이 있으면 무조건 나쁘다, 이런 인식이 있는 경우도 더러 있는데요. 이는 결코 그렇지 않다. 합과 충은 상대방과 내게 벌어지는 하나의 현상일 뿐이지 이를 가지고 길흉을 논하기에는 굉장히 무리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그 이유를 간단히만 이야기하자면 합은 무조건 좋을 것 같지만 나를 묶는 내 오행이나 십신의 효과를 묶는 요소일 수도 있고요. 반대로 충은 나를 깨트리면서 아프게 할 것 같지만 은근히 나를 변화시키는 변혁의 기운을 가지고 있기도 해서 어느 것이 좋을지 나쁠지는 섣불리 판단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정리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다음 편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세곰 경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